잘 들었습니다. 이야, 채동하 씨를 그리워하는 진호 씨의 마음이 정말 잘 담겨 있네요. 그 어떤 현란한 음악보다 마음의 울림이 참 컸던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예, 정말 좋았어요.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곡도 애착이 많이 가는 노래라고 하는데 제목이 가족사진.
네. 예.
이번엔 가족 이야기가 담긴 곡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는 그때 당시에 좀 제대로 가족 사진을 찍은 게 없어서 그 어머니랑 저랑 이제 찍은 사진 옆에 아버지 명함 사진 하나 이렇게 붙여놨어요.
네.
근데
예.
그 사진을 보면서 그 아버지의 빈자리를 이렇게 하나 메꿔놓은 그 어머니의 마음을 보고 굉장히 빨리 써내려간 곡이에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부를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역시 기대가 되고요. 자, 새롭게 태어난 김진호 씨의 인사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네. 멋있죠? 예. 그죠? 멋진 남자가 됐습니다. 김진호 씨의 진심이 묻어나는 가족 사진 들어보면서 김진호 씨하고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